그렇죠.
앞쪽에 사람들이 많이 몰리니까 뒤에 있는 분들이 잘 안 보였던 거예요. 좀 더 높은 데를 딛고 올라가서 공연을 좀 잘 보겠다고 생각하셔서 좀 환풍구가 지지할 수 있는 이런 이제 하중보다도 더 많은 사람들이 올라가 있다가 그것이 무너지는데요.
그렇죠. 예.
건물로 치면 한 5, 6층 높이에서 떨어진 거랑 똑같거든요. 당시에 사실 이제 여기 행사 계획을 하면서 안전요원 한 4명 정도 지정을 했습니다.
예.
계획에는 지정이 되어 있었지만 안전요원으로 지정된 직원들은 본인이 안전요원으로 되어 있는지도 몰랐다는 거죠.
조차도 몰랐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건 부실 시공의 문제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안전관리 계획 자체가 굉장히 형식적으로 그냥 한 그런 상황이었던 걸로 보여요.
재난안전 119 안전 토크 시간입니다. KBS 재난방송 전문위원이신 경일대학교 소방방재학부 이영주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예. 교수님, 지난주 토요일 날 경기도 가평의 식당에서 큰 불이 나서 일가족 4명이 숨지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 문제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관련 뉴스 보시죠.
시뻘건 화염이 건물 밖으로 솟구치고 소방대원들이 쉴 새 없이 물을 뿌리지만 금세 불길이 되살아납니다. 경기 가평의 한 식당에서 불이 났다는 신고가 접수된 건 어젯밤 11시 20분쯤. 건물 안엔 식당을 운영하는 40대 부부와 10대 딸과 아들이 갇혀 있었습니다. 이들은 식당 내부에 두세 평 남짓한 단칸방에서 지내고 있었는데 식당에서 시작된 화염과 연기에 미처 탈출하지 못한 걸로 추정됩니다. 불이 나고 한동안 이웃 주민의 구조를 요청하는 통화도 했지만 내외부 구조가 복잡해 소방대원들의 진입도 쉽지 않았습니다. 소방대원들이 진입에 성공한 건 신고 1시간만. 4명 모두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창문만 그 두 개가 있는데 다 방범창으로 돼 있어 저희 구조대원들이 거기를 통해서 그 창문 찾는 데 굉장히 힘이 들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웃들은 내 가족이 평소 성실하고 친절했다며 슬픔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소방과 경찰은 추가 감식과 사망자 부검 등을 통해 정확한 화재 경위를 조사할 방침입니다. KBS 뉴스 문예슬입니다.
자, 교수님, 뉴스를 보니까 식당 안에 단칸방에서 생활하던 일가족 모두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화재 진압도 쉽지 않았고 신고 1시간 만에 화재 현장에 들어갈 수 있었다고 지금 그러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지금 사고 경위부터 그럼 간단히 짚어볼까요?
예, 예. 예, 말씀하신 앞에 보도에서 나온 것처럼요. 지난 11일이었는데요. 11시 20분경 화재가 발생을 했었고요. 최초 신고도 이 시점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예.
이 경기도 가평군 식당에서 화재가 발생을 한 건데요. 당시에 공교롭게도 이제 식당이 야간이기 때문에 만약에 사람들이 없었다면 뭐 이를테면 재산 피해는 있었을지언정 사람까지 이렇게 크게 화를 당하는 상황은 아니었을 텐데, 말씀하신 대로 공교롭게 이 가게의 주인 가족들이 사실은 이 가게 안쪽에 방이 단칸방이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생활을 하고 있었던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아마 늦은 시간대이기 때문에 아마도 취침 중이었을 것으로 이제 생각이 되는데요.
주무시고 있었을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이제 화재로 인해서 깨어나서 신고도 하시고 대피를 하려고 했습니다만 방이 가장 안쪽에 있었고 바깥쪽에서 이제 화재가 강하게 형성되다 보니까 사실상 대피할 수 없이 그 안에서 이제 고립된 상황에서 이렇게 모두 사망하게 되는 안타까운 그런 사고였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 이후에 이 소방이랑 경찰이 현장 감식을 했었거든요.
네.
감식을 해서 감식 결과에 따르면은 식당 내부에 이제 벽체, 이 벽체가 사실 이제 소위 샌드위치 패널이라고 하는 복합 패널이었는데요.
예.
이 샌드위치 패널을 관통하는 이 전선 부분에 단락큰, 한마디로 소위 우리 일반인 분들께서는 합선이라고 하는, 예, 이런 이제 흔적들이 나타났다고 해서 이 전기적 요인에 의한 화재로 이렇게 지금 추정은 하고 있습니다.
합선. 예. 아, 지금 그래픽에도 나오는데, 자, 일단 화재 원인은 지금 누전으로 지금 보이고 있고요.
예.
예. 자, 지금 그래픽에 보면 화재 신고가 밤 11시 20분인데 식당은 문을 닫았고 지금 가족들은 주무시고 있었을 것 같은데 결국 탈출로가 없어가지고 지금 피해가 큰 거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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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어쨌든 화재가 인지된 이후에 대피할 수 있는 경로가 있었다면 이분들이 그대로 취침하고 있어서 화재 상황을 몰랐던 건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이웃 주민들한테도 이렇게 고립돼 있어서 이렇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구조를 요청하는 이런 전화 통화도 있었다고 하니까요.
예.
이분들은 화재를 인지하고 사실은 탈출을 하려고 했었는데 사실상 그 방 바깥쪽, 한마디로 식당 내부 부분이 이미 화재라 연기 가득 쌓여 있었기 때문에 사실 탈출을 못하신 그런 상황으로 보입니다.
네. 예.
또 하나는 창문으로 대피를 하려고 해도 이 창문이 이제 방범창으로 되어 있어 소위 이제 여기에 창살같이 이렇게 이제 갇혀 있는 상태가 돼 있기 때문에, 예, 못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창문을 이용해서도 대피 자체가 불가능했다.
밖으로 못 나오는 구조인 거죠?
그래서 이 창문의 이 방범창 같은 경우는 소방대들이 현장에 접근을 하기 위해서 진입을 하려고 하는 이런 상황에서도 장애물로 작용을 해서 상당 부분 좀 어려움을 겪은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이런 말도 있습니다. 식당 같은 곳에서 화재가 발생하면 연기가 빠르게 이동한다. 이건 맞습니까? 그래서 피해가 커졌다.
실제로는 뭐 식당이라고 해서 다른 곳들보다 훨씬 더 화재가 빨리 또 확산되는 이런 상황들이 뭐 당연하다 이런 건 좀 어려운, 그렇게 말씀드리긴 좀 어렵습니다.
예.
다만 이제 식당 내부에 여러 가지 이제 이 내장재라든지 혹은 또 이를테면 불법적으로 칸을 나눠서 쓰는 이런 상황에서 벽체가 가연성이 높은 이런 이제 패널 같은 것들을 사용했을 때, 예, 맞습니다.
아, 샌드위치 패널. 예.
그런 경우에 이제 화재가 굉장히 좀 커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앞서 설명드린 대로 이 식당 안에 이 벽체가 이런 샌드위치 패널로 되어 있는 이런 상황들이었기 때문에 아마도 화재가 발생했을 때 이 샌드위치 패널 내부에 이제 가연성 심재들이 굉장히 빠르게 타면서도 연기도 많이 발생하고 유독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화세도 강해지고 그래서 굉장히 큰 화재, 빨리 확산이 되는 이런 상황으로 이어지지 않았나 그렇게 보입니다.
자, 저런 식당에는 안에 소방시설 설치 규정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소규모 소방시설의 설치라고 한다 보면 대부분 이제 건축물 자체에 대한 용도라든지 또 규모, 뭐 층수 이런 것들에 따라서 소방시설들을 설치하게 되는데요.
예. 예.
대부분 소규모 건축물 같은 경우에 이런 소방시설의 설치에 대한 부분 대부분 제외가 되어 있어요.
아, 제외가 되어 있군요.
예, 그래서 소방시설의 설치가 이제 의무가 되어 있는 상황은 아니고, 다만 이제 소규모 이런 건물이나 소규모 사업장 중에서도 우리가 다중이용 업소라고 하는 한마디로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고 화재가 발생했을 때 위험성이 큰 이런 용도들을 이제 다중이용업이라고 해서 이런 것들을 특별법으로 정해서 지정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음식점이라든지 뭐 호프집, 뭐 노래방, 뭐 이런 것들은 대부분 이제 이런 다중이용 업소에 관한 법에 의해서 소방시설들을 설치하게끔 하고 있는데요.
예. 예.
음식점 같은 경우에도요, 모든 음식점이 다 이 다중이용 업소에 해당하는 건 아니고요.
아, 그렇군요.
예, 100제곱미터 이상, 한마디로 한 30평 정도보다 면적이 큰 이런 음식점들은
예. 30평 이상의 음식점은 다중이용.
예, 다중이용 업소에 해당이 되는데, 또 여기서 한 가지 또 중요한 건 1층에 있는 경우는 또 다중이용 업소에 해당되지 않아요.
예.
왜냐하면 바로 바깥으로 대피할 수 있다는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아, 예외 규정이 또 있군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음식점이긴 한데 면적도 작고 또 1층에 있다 보니까 다중이용 업소에 해당은 하지 않아서 이를테면 간이형 스프링클러 설치라든지 뭐 감지기의 설치라든지 또 비상 출구의 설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규정들이 적용되고 있는 상황은 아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정리하면 소규모 음식점은 이런 어떤 소방 관련 시설이 설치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고, 설치됐더라도 그 규모가 100제곱미터 이상, 30평 이상, 그리고 다중이용 업소에 포함되어 있는 경우만 법으로 정해져 있다, 이 말씀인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소규모 영업장에서 화재가 나면 이렇게 피해가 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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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렇다면 뭔가 조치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조치는 없나요?
예. 사실 뭐 소규모 영업장 같은 경우는 사실 그 건물 전체가 소방시설의 설치 대상이라면 이 업장이 들어가 있는 그 부분들도 사실은 소방시설이 설치되는 게 맞습니다만, 이렇게 하나의 작은 건물로 이루어진다거나 이런 것들 경우에는 별도의 소방시설의 적용들은 사실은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예. 예. 예.
다만 이제 이번처럼 사실은 이제 소규모 식당 같은 경우는 영업 중에는 사람들이 있는 상황이니까 불이 나더라도 빨리 인지할 수가 있어요. 사람들이 바로 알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를테면 대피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가능한데, 이번처럼 이렇게 주거를 하는 상황, 한마디로 식당 안에 불법적이거나 혹은 또 이를테면 합법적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주거 공간이 같이 있는 거는 굉장히 좀 위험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주거라든지 이런 음식점의 영업장이 이제 같이 겸용되는 것들은 바람직하지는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또 특히 이번처럼 야간에 화재가 발생했을 때는 이 안에 사람들이 주거하고 있다는 상황을 잘 모르는 이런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화재에 대한 부분들 인지도 지연되지만 또 재실자 여부가 확인이 안 되니까 구조라든지 이런 것들도 신속하게 이루어지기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죠.
예. 예.
또 하나는 이 안에 식당 같은 경우에 칸을 나눠서 사용한다거나 또 이렇게 별도의 실을 만드는 경우에 불법적으로 대부분 이런 부분을 공간들을 변경하는 상황, 그러다 보면 이런 재료 같은 경우들도 법에서 정하고 있는 여러 가지 화재에 저항성 있는 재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적용하지 않고 그냥 임시적으로 설치하는 경우도 많아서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예.
또 하나는 지금 현재 법으로는요, 주거 공간, 한마디로 단독형, 그러니까 단독주택이라 하더라도요, 단독형 경보 감지기라고 해서 화재를 꺼줄 수 있는 설비는 못하더라도 불이 났을 때 빨리 감지해서 도망가라고 경보를 알려주는 이런 감지기의 설치가 의무화되어 있거든요.
예.
예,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실제로 보면 사람들이 주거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방에도 이런 단독형 감지기가 사실은 설치가 되는 게 사실은 맞았겠죠.
아,
근데 아마도 이분들이 그런 부분들을 빨리 인지 못했다는 건 아마도 설치가 안 돼 있었을 가능성이 높다.
예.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시설들에 대한 부분의 기준들이 소규모인 경우에는 빠져 있습니다만 사람이 먹고 자는 공간, 이런 공간에는 단독 경보형 감지기라든지 소화기 같은 것들 비치는 당연히 해놓으셔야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정리해서 한마디로 정리하면 식당과 주거가 같은 공간에 있어서는 좀 화재 위험이 있었을 경우 피해가 커질 수 있다.
같이 예, 굉장히 그렇죠.
예.
인명피해 위험이 상당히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11년 전에 내일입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경기도 성남의 한 야외 공연장에서 25명이 숨지거나 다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뉴스 먼저 보시고 대담 이어가겠습니다.
인기 걸그룹의 공연으로 분위기가 달아오른 순간 무대 왼쪽으로 약 15m 떨어진 대형 환풍구에 올라가 있던 관람객들이 덮개와 함께 순식간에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119에 신고해, 얼른! 신고해, 신고해!
환풍구엔 덮개 일부만 위태롭게 남아있고 희뿌연 먼지가 올라옵니다. 여성 2명은 환풍구 덮개에서 약 1m 아래에 있는 콘크리트 바닥에 떨어져 큰 화를 면했지만 나머지 25명은 환풍구 안으로 떨어졌습니다. 환풍구 안으로 떨어진 관람객들은 약 19m를 낙하해 지하 4층 주차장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공연 소음과 인파 때문에 주최 측은 사고를 곧바로 알아채지 못했고 이 때문에 공연은 사고 뒤에도 한동안 계속됐습니다.
환호성에서 갑자기 이렇게 뭔가 웅성웅성대는 분위기로 바뀌어버렸거든요. 사고 당시의 상황은 제가 인지하지는 못했습니다.
시끌벅적한 축제가 끔찍한 악몽으로 변해버린 순간이었습니다. KBS 뉴스 한승현입니다.
2014년 당시 10월 이맘때입니다. 엄청난 사고였습니다. 무려 16명이 숨졌는데 자, 이게 인기 가수 공연을 좀 더 보려고 환풍구 위에 올라갔다가 환풍구가 무너지면서 생긴 사고 아니었습니까? 어떻습니까? 당시에는.
예, 뭐 그 당시에도 굉장히 좀 충격적이었죠. 왜냐하면 많은 분들께서 공연 중에 이런 사고가 발생했고 또 그런 공연 중에 이렇게 뭔가가 붕괴되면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사망자가 발생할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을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 당시에 뭐 사실 말씀 앞에 자료 화면에서도 굉장히 자세히 잘 보여줬는데요.
예.
그 당시 이제 이 공연, 판교에서 저런 이제 행사를 주최하면서 가수들의 공연이 있었는데 여기가 사실 공연장 형태로 잘 갖춰진 데들이 아니다 보니까 앞쪽에 사람들이 많이 몰리니까 뒤에 있는 분들이 잘 안 보였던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사실은 어딘가 좀 더 높은 데를 딛고 올라가서 공연을 좀 잘 보겠다고 생각하셔서 사실 이 환풍구라고 하는 부분도 사실 사람이 그 위에 올라가서는 안 되는 공간인데요. 환풍구가 있었고 환풍구에 저렇게 이제 그 grating이 돼 있는 이런 덮개가 있었는데 저 위로 이제 사람들이 올라가게 된 거죠. 다만 문제는 여기가 사람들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저 환풍구가 지지할 수 있는 이런 이제 하중보다도 더 많은 사람들이 올라가 있다가 그것이 무너지는데요.
그렇죠. 예.
무너지는 상황에서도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심도가 낮은 곳으로 떨어진 게 아니라 지하 주차장의 바닥면까지. 그래서 저기 예, 맞습니다.
19m를 추락했다고 하는데요.
19m 정도의 높이가 되니까 한마디로 건물로 치면 한 5, 6층 높이에서 떨어진 거랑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사망자가 16명이나 발생하는 굉장히 큰 사고였고, 또 한편으로는 이 사고를 지금 다시 복귀해 보면 저것도 하나의 인파 밀집이랑도 관련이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왜냐하면 실제적으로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몰려서 이렇게 이제 위험한 상황들에 대한 부분들 고려를 못 했는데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또 그러면서 발생할 수 있는 하나의 사고 유형이었다.
예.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30, 40대 직장인들 피해가 컸었고요.
네.
당시 행사 진행자가 환풍구 위에 올라가지 마라 이렇게 말을 했다는데, 자, 중요한 거는 이 안전요원은 없었습니까?
네. 네. 예, 당시에 사실은 이제 여기 행사 계획을 하면서 안전요원 한 4명 정도 지정을 했습니다.
예.
다만 문제는 현장에서는 이 안전요원 자체가 계획에는 지정이 되어 있었지만 현장에 배치된 안전요원은 없었다. 이게 지금 확인된 상황이고요.
예.
또 그 당시에 행사를 주관했던 이제 경기과학기술진흥원 직원 4명이 사실은 안전요원으로 지정이 됐는데 정작 이 안전요원으로 지정된 직원들은 본인이 안전요원으로 되어 있는지도 몰랐다는 거죠.
조차도 몰랐다.
그러니까 사실은 한마디로 안전관리 계획 자체가 굉장히 형식적으로 그냥 서류상으로 안전계획을 이렇게 했다라는 정도로만 이제 한 그런 상황이었을 거로 보여요.
예. 예.
다만 또 하나는 문제는 그럼 이 안전요원이 4명이 있었을 때 이 사람들만 제대로 지정됐으면 충분히 안전관리가 돼서 사고가 없었겠느냐라고 한다면 그것도 사실 좀 어렵습니다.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인파가 뭐 어마어마한데요.
맞습니다.
예.
거기에 당장 한 1,000명 이상의 사람들이 관람을 했다는데 4명이서 현장의 안전을 관리하게 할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지 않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계획상에 정해진 이 인원들이 안전요원들이 배치가 안 된 것도 문제지만 또 이렇게 4명이 적정했느냐라고 하는 것들 자체도 상당히 한계가 있었을 것이다.
예. 예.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아, 예. 자, 지금 우리 리포트를 보면 25명이 추락을 했는데 또 2명이 더 있었습니다.
네. 네.
물론 난간에 걸쳐 있었지만 27명이 올라가는데 환풍구가 무너졌습니다.
네. 예.
자, 그러면 이 환풍구 덮개 자체가 견딜 수 있는 무게는 어느 정도인가요?
네. 예, 여기는 사실은 사람, 그 당시 기준만 하더라도요, 환풍구 덮개 위쪽으로 사람이 올라간다라고 생각해서 이거에 맞게끔 구조 계획들이 되어 있던 상황은 아니었어요.
아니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사실은 그런 부분들의 고려가 충분하진 않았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풍구 면적을 재보면 한 15제곱미터 이 정도 되는데, 한 1,500kg 정도는 버틸 수 있는 이런 설계가 이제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예. 예.
다만 문제는 이걸 성인 기준으로 봤을 때 한 65kg, 70kg 정도 성인이라면 20명에서 한 22, 3명 정도 올라가면 그 하중을 받기에는 이제 힘든 상황이었는데, 또 하나는 이렇게 문제가 되는 상황에서 이 grating 덮개가 지지하고 있는 이 지지대 있잖아요.
예.
받침대가 실제 설계보다도 훨씬 더 적은 숫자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실 사람이 올라갈 만큼의 충분한 하중이 계산되지도 않았지만 그대로 됐다 하더라도 이 부분이 사실은 이 받침대 자체가 부족해서 그만큼도 사실은 버티지 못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건 부실 시공의 문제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덮개가 사람이 올라가는 구조가 아니니까 이런 부분들이 좀 소홀하게 이런 부분들을 이제 계획하고 또 시공이 이루어진 그런 상황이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부실 시공이네요. 예. 예. 자, 그럼 우리가 일상에서 환풍구를 좀 자주 보지 않습니까?
예.
지하철 역사에도 그 환풍구 같은 게 있는데, 자, 그러면 이게 환풍구를 붕괴를 대비한 안전장치가 설치돼 있습니까?
예.
안에는?
예, 사실은 그래서 사실 이 사고 이후에 환풍구가 사실은 이전까지는 그냥 단순한 설비였었거든요.
네.
그냥 덮개라고 생각했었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러니까 사람이 올라가서 뭔가 하중을 견뎌야 되는 이런 구조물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사고 이후에 이제 환풍구의 덮개 부분, 이 부분은 이제 구조물로 규정을 하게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여기는 사람들이 걸어서 올라가더라도 충분히 견딜 수 있는 이런 구조 하중들을 반영하게끔 그렇게 되어 있고요.
예. 예. 예.
또 주변에 이제 난간 등을 설치하고 또 이제 환기구의 높이도 사람들이 올라가지 못하게끔 2m 이상 높게끔 설치를 하는 이런 기준들을 이제 적용을 하는 이런 상황들입니다. 다만 이제 그 이전에 이미 지어진 곳들도 많이 있잖아요. 사실 이런 환풍구도 우리가 서울 시내 도보로 걸어 다니다 보면 길에 이제 환풍구들이 그냥 지면에 있는 곳들도 있잖아요.
예. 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같은 경우는 이제 별도의 난간들도 설치하고 경고문들도 설치하는 등 이런 이제 위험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더 안전하게 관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안전이 제일 중요한데 부실 시공은 없어야겠습니다. 자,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자, 설악산 단풍 다음 주가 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그래서 그런가요?
예.
10월이 1년 중에 등산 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한 달이라고 해요.
예.
어떻습니까?
예, 말씀하신 대로 사실 최근 3년 동안, 그러니까 2021년부터 2023년, 3년 동안을 살펴보면은요, 등산 중에 이런 산악사고 발생하는 이게 10월 달에 가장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예.
약 한 3년 동안 한 3,445건 정도 발생을 했고, 이로 인해서 인명피해가 발생한 건 부상자들 포함해서 1,370여 명이 이제 부상을, 예, 맞습니다.
아, 1,000명이 넘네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숫자가 또 다치게 되는데요.
예.
이 중에서도 사실 주로 그러면 어떤 유형이 많냐면 실족사고, 한마디로 미끄러지거나 이래서 부상을 당하는 경우, 또 그리고 이제 조난을 당한다거나, 혹은 또 이제 평소에 지병이 있다가 등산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신체적 부담을 느껴서 이런 질환이 이제 다시 더 심해지는 이런 상황들, 이런 것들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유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실족 사고, 조난 이런 걸로 봤을 때는 대부분의 사고가 결국 개인 부주의, 뭐 안전 불가침 이런 거로 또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물론 산에서 돌발적인 상황이 발생해서 피할 수 없는 어떤 상황에서 부상을 당하는 경우들도 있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등산을 할 때 충분히 안전에 대해서 챙기고 또 준비를 한다면 또 막을 수 있는 이런 사고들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등산 전에 여러 가지 안전에 대한 준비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네. 예. 예.
앞서 말씀드린 대로 대부분 이제 이 실족 같은 경우에 미끄러지면서 다치거나 부상을 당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예.
근데 많은 분들께서 사실 등산 뭐 자주 가시는 분들이야 전문적인 장비라든지 등산화 착용이라든지 또 복장이나, 예, 그런데 사실 일반인 분들께서는 그냥 편한 운동화, 그냥 가까운 데 가니까 쉽게 생각하셔서 가시지만 이런 경우 이제 미끄러져서 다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냥 운동화 신고 가기도 합니다. 예, 사실은. 예.
특히 이제 겨울 같으면 아예 눈이 쌓여 있고 이러니까 당연히 등산화도 신고 여러 가지 안전조치가 필요하다라고 인식들을 하시지만 가을 같은 때는 뭐 사실 뭐 날씨도 좋고 그냥 천천히 걸으면 위험한 상황이 없겠다 생각은 하지만 사실 가을 같은 경우에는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요. 낙엽이 떨어진 상황에서 거기에 이제 이를테면 이슬 같은 것들이 붙여서 물기에 의해서 미끄러짐도 훨씬 심할 수도 있고요. 또 조금 더 이제 늦가을이 가게 되게 되면 이런 것들 이제 이슬 같은 것들이 이제 결빙이 되면서 살얼음이 얼어서 훨씬 미끄러짐이 많이 발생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실족사고 부상의 위험들이 그만큼 높기 때문에요.
예.
그래서 꼭 등산을 하실 때 등산화 챙겨 신는 것들 이런 것들 반드시 필요하겠고요.
예.
또 하나 이제 조난을 당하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은데 조난의 경우에는 사실은 기본적으로는 정해진 코스를 이탈해서 한마디로 이 길은 안 가본 길이니까 한번 가볼까 했다가 길을 잃거나 이렇게 헤매시면서 조난을 당하는 경우들이 있고요. 또 본인이 이 신체 능력이 충분하지 않은데 너무 코스를 험하게 그래서 제 시간에 돌아오지 못하는 상황이 돼서 조난을 당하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험한 코스. 예.
그래서 항상 등산 코스라든지 또 이런 등산 코스에 더해서 본인의 신체 능력이라든지 또 최근 들어서는 또 이제 해가 점점점 짧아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해가 좀 더 빨리 진다라는 것들을 감안하셔서 안전한 등산 코스를 정하시는 것들도 중요하겠습니다.
저도 경험이 있습니다. 명성산에 억새 보러 갔다가 그 어려운 길, 쉬운 길 이렇게 등산 코스가 둘로 나누어지는데 어려움을 얼마나 어렵겠냐고 올라갔다가 굉장히 혼난 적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등산하시는 분들께서는 그런 말씀도 하세요.
자, 그럼
항상 등산은 새로운 길을 가는 게 아니라 가본 길을 가라고 말씀하시는 게 한번 경험을 해본 다음에 아, 이 코스에 대해서 잘 아는 곳들을 가시는 게 좀 더 안전하고 또 편안한 등산이 될 겁니다.
익숙한 길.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전한 길을 가다가 다리를 다치거나 길을 잃었습니다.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은 대처 방법입니까?
네. 네, 기본적으로 뭐 부상을 당했어도 아, 괜찮다, 이거 조금 쩔뚝쩔뚝 하면서도 어떻게든 내려가야지 이렇게 하시다가 부상이 심각해져서 더 어려운 상황들이 닥칠 수 있거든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부상을 당했다라고 한다면 위험이 덜한 장소에 일단 머무르시면서 구조 신고를 빨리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아,
최근 들어서는 사실 산악구조도 굉장히 빨리 대응이 되기 때문에 신고를 한다면 한두 시간 이내에 더 빠른 시간 안에 구조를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예. 예. 예.
다만 이제 119가 휴대전화가 사용이 가능하다면 당연히 119에 신고를 하시면 되겠죠. 근데 신고를 하실 때 중요한 건 산이다 보니까 사실 우리가 주소를 정확하게 얘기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본인이 있는 위치를 정확하게 설명하시면 하실수록 빨리 구조될 수가 있는데요.
네.
그래서 가장 좋은 것들 중에 하나는 이를테면 저기 이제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맞습니다.
긴급 신고 바로 앱이 있네요. 예.
119나 112에 신고 앱이 있는데 저런 앱을 깔아놓으시면 전화로 여기가 어디입니다 말씀 안 하시고요. 저 바로 앱을 그냥 거의 버튼만 누르시면 본인 위치가 바로 119에 전송이 되기 때문에요.
이거 굉장히 유용한 앱이네요.
예, 바로 확인이 되는 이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예.
또 하나는
예, 그리고 좀 국가 지정번호도 보입니다. 예.
예, 맞습니다. 또 이제 만약에 전화로 신고를 하실 때는 본인 위치를 정확하게 알려야 되는데요. 그중에 제일 좋은 것들은 산 중간중간에 있는 저런 이제 이정표의 어떤 위치 이런 것들도 중요하고요. 왼쪽에 보이는 저 노란색 게시판에 나와 있는 저 이제 저기 국가 지점 번호라고 하는 건데요.
예. 예.
저 국가 지점 번호를 바로 불러드리면 위치가 바로 굉장히 정확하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저 국가지점번호는 구성이 저렇게 앞에 한글 2개와 8자리 숫자로 되어 있는데요. 저 지점번호 같은 경우는 전국의 우리나라 전체를 10m, 10m 간격으로 가로 세로 10m, 10m 간격으로 해서 좌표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바둑판처럼 되어 있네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거 번호만 부르면 내 위치가 거의 10m 반경 안에서 다 확인이 되기 때문에 바로 출동이 되고 또 구조가 될 수 있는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잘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예.
또 하나는 저 국가지점번호를 난 잘 모르겠는데 라고 한다면 휴대폰에서 이런 국가지점번호를 확인할 수 있는 도로명 주소 누리집이라고 하는 앱이 있는데요.
예.
여기서 이 앱을 켜서 지금 확인을 누르시면 본인이 있는 국가지점번호를 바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신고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예. 자, 오늘 이 방송을 보신 분은 두 가지를 반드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는 긴급신고 바로 앱, 두 번째는 도로명 주소 누리집 앱.
네. 네, 맞습니다.
이 두 개를 깔아놓고 만약에 있는 상황에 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이런 사고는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등산을 갈 때 꼭 필요한 게 어떤 준비물을 좀 필요합니까?
네. 네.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몸을 보호해야 되는 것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등산화, 꼭 신발, 가까운 곳을 가시더라도 등산화를 신으셔서 미끄러짐 방지하는 것들 중요하겠고요.
예, 예,
또 최근에는 등산 스틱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보조하시면 체력적으로도 조금 더 보조가 되고 또 이를테면 미끄러짐이나 여러 가지 위험에 대한 부분도 대비가 되니까 이런 장비들을 좀 잘 챙기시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예, 예, 예,
또 하나는 이제 더 올라갈 때는 날씨가 선선하니까 괜찮은데 땀이 나고 나면 굉장히 또 이제 추워지거나 체온 또 조난을 당했을 때 체온 유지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너무 두꺼운 옷을 하나 입기보다는 얇은 옷을 여러 개 걸쳐 입으셔서 중간중간에 벗으시고 또 필요할 땐 입으실 수 있게끔 하는 것도 좋겠고요.
그렇죠.
또 가방이나 이런 것들에는 여벌의 옷 같은 것들도 좀 준비를 하실 필요도 분명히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조난당했을 때 사용하실 수 있는 이런 손전등이라든지 호루라기 이런 것들도 좀 가지고 있으셔야 되겠고요.
예,
이를테면 초콜릿이라든지 사탕처럼 고열량의 이런 비상시에 조금 더 이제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이런 이제 비상식량, 또 물 같은 것들도 좀 준비하시면 좋겠고, 또 제일 중요한 것 중에 요즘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고를 하려도 휴대폰이 있어야지 이제 신고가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휴대폰의 보조 배터리 같은 것들도 좀 잘 챙기시면 조금 더 안전한 산행이 되겠습니다.
자, 뭐 답은 하나네요. 산에 가면 겸손하라.
네, 맞습니다.
예, 결코 자기의 어떤 능력을 과대평가하지 말라, 이 말인 것 같습니다.
자, 10월엔 그런데 등산 사고도 있지만 벌쏘임 사고도 많습니다.
네.
어떤 상황에서 사고가 많이 발생합니까?
예, 사실은 벌쏘임 사고가 8, 9, 10월 이렇게 많아지는데요.
예.
8월이나 9월 같은 경우는 사실 8월 같은 경우에는 벌들이 가장 왕성하게 활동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사실은 벌쏘임 사고가 많고, 9월 같은 경우는 이제 성묘라든지 이렇게 이제 산에 가는 이런 이제 과정에서 이 벌집을 건드리거나 이러면서 이제 벌쏘임 사고가 많거든요.
예. 네.
근데 10월 같은 경우는 이제 산행을 하면서 이렇게 벌집을 만나게 되거나 벌들을 만나게 되는데, 또 이런 경우에 이제 많은 분들께서 벌들이 주변에 와서 이제 위협을 하면 놀라셔서 이 벌들을 쫓으려고 막 이렇게 하시면서 오히려 벌쏘임 사고를 당하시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어서, 결국은 산에 많이 가시는 시기이기 때문에 또 벌들을 많이 접촉하게 되는 이런 당연한 상황들이 마주하게 되면서 벌쏘임 사고가 늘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일단 그러면 빨리 대피를 해야 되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냥 그 자리에 가만히 있으면 된다라고 말씀하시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사실은 벌들이 공격성을 갖는 것들은 옷 색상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옷에서 나는 뭐 향수라든지 여러 가지 음식 냄새 이런 것들에서 반응을 하기 때문에 그 자리에 가만 계시더라도 사실은 벌쏘임 사고를 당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얘기되는 건 일단 머리를 감싸고 그 지역에서 한 20, 30m 빠르게 좀 이동을 해서 벌들이 쫓아오지 않게끔 하는 것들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
빨리 이동해라. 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벌에 쏘였습니다. 자, 그러면 뭐 호흡 곤란 증상도 있고 어지럼증 증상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응급조치를 해야 됩니까?
네. 네. 예, 기본적으로 이제 벌쏘임이 사실은 모든 분들한테 다 이제 어지럼증이나 이런 호흡곤란이나 이렇게 이제 이 알러지 반응을 일으켜서 위험한 상황들이 되는 건 아니지만, 또 이런 것들이 민감하게 반응하시는 분들은 심지어는 수분 내에 응급조치가 되지 않으면 사망에 이를 정도로 굉장히 위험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위험하군요.
예, 그래서 벌에 쏘였다라고 한다면 우선 첫 번째는 앞서 말씀드린 일단 그 자리에서 일단 이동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왜냐하면 말벌이라든지 땅벌 같은 경우는 한 번 쏘는 게 아니라 또 연속적으로 또 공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지역에서 한 20, 30m 떨어진 상황에서 이제 이 벌침을 일단 제거를 하는 게 중요한데요. 벌침을 제거할 때 뭐 손으로 뽑거나 뭐 다른 방법보다는 카드라든지 납작한 물건으로 그 상처 부위를 긁어내면서 이 침을 뽑아내는 게 가장 좋은 방법들입니다.
아, 예.
왜냐하면 잘못 이걸 뽑았을 때는 오히려 이 피부 부분에 그 손상이 되면서 오히려 독이 더 빨리 퍼질 수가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이제 카드들을 이용해서 이제 이 뽑아내는 것들 중요하겠고요.
신용카드를 이용해서 벌침을 제거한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제거한 이후에 이 상처 부위를 물에 충분히 씻어주는, 흐르는 물에 충분히 씻어주시고요.
냉찜질인가요?
예, 맞습니다. 물로 이렇게 씻은 이후에는 얼음이라든지 찬 물수건 같은 걸로 냉찜질을 하시는 게 중요하겠고, 또 알러지 반응 같은 것들이 이제 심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예비 비상약으로 항히스타민제 같은 것들 가지고나 그런 연고들이 가지고 있으면 이런 것들을 일단 바르셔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이 통증이라든지 이런 부분 좀 완화하시는 게 중요하겠고요.
냉찜질. 예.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렇게 조치를 했다 하더라도요, 이런 반응, 독성 반응이라든지 알러지 반응은 30분에서 1시간 이후에 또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응급조치 이후에 꼭 병원에 가셔가지고요, 추가적인 어떤 이 의료 조치를 좀 받으시길 권고드리겠습니다.
네, 긴급 대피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벌에 쏘이면 벌침을 제거하고 그다음에 병원이나 약국에 가서 조치를 받는다.
예. 네, 맞습니다.
네.
자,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고요. 와, 마지막 30초 안전 챌린지 시간입니다. 자, 벌쏘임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주의할 점.
네.
자, 30초 정도 간략하게 말씀을 해주십시오. 자, 준비되셨습니까?
네. 네.
예, 시작해 주십시오.
예, 벌쏘임을 당하셨다면 한 20, 30m 정도 빨리 이동을 하셔서 카드 같은 것으로 피부를 긁어서 벌침을 제거하시고요. 그다음에 상처 부위를 흐르는 물에 충분히 씻으신 이후에 냉찜질을 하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는 일단 항히스타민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응급처치하신 이후에 꼭 이후에 이제 병원에 가셔서 추가적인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경일대학교 소방방재학부의 이영주 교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